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다문화 도시 오클랜드에서 다양한 민족 전통 게임과 음악 공연 그리고 음식을 즐길 수 있는 Play Festival이 지난 팔 일 시내 웨스턴 파크에서 열렸습니다. 화창한 초가을 날씨에 많은 시민들이 자녀들의 손을 잡고 행사장으로 모여 다양한 놀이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국을 비롯해 일본, 중국, 인도, 이탈리아, 마오리, 사모아 등 태평양 섬나라, 멕시코, 짐바브웨 등 아프리카 나라 팀이 참여해 각국의 독특한 놀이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한국 코너에서는 한류문화원이 우리의 전통놀이인 투호와 제기차기, 딱지치기, 공기놀이 등을 준비해 선보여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럼 오클랜드에서 열린 Play Festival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Ready to.
It's based on the Ugandan Akadinda. But if you look up Akadinda, you'll see the African version of it. And it's fantastic!
Ready? Ano, tihei! Mauri ora! Kia ora!
What are you?
And the eyes, eyes and the sticks. In three, two, one, cut now, quickly. Yes! Yes!
To see so many people enjoying different cultures and uh, playing with each other. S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마오리와 태평양 섬나라 사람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직장에서 차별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메시 대학이 발표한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마오리족의 육 점 사 퍼센트, 태평양 섬나라 사람의 사 점 일 퍼센트만이 직장 내 차별을 전혀 경험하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메시 대학 측은 이 연구가 마오리와 태평양 섬나라 사람들의 직장 내 차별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되고 있지만 종종 다른 문제에 의해 묻혀버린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인권법에 따라 종교적 신념, 피부색, 민족, 국적, 성별, 장애, 연령 등을 이유로 차별하는 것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연구에서 마오리와 태평양 섬나라 사람들에 대한 인종차별이 널리 퍼져 있고 정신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전했습니다. 메시 대학은 이번 연구를 위해 뉴질랜드 전역의 산업 현장에 종사하는 오백팔십오 명의 마오리와 태평양 섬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직장 내 차별 경험에 대한 조사를 했습니다. 뉴질랜드 자동차협회 에이에이는 휘발유 가격이 칠월까지 리터당 최대 사십 센트 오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발표는 정부가 치솟는 휘발유 가격에 대응하기 위해 작년 삼월 유류세와 대중교통요금을 인하하면서 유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후 나온 것입니다. 에이에이 대변인은 그러나 유류세가 재도입되고 국제유가가 상승함에 따라 시민들이 곧 더 많은 세금을 낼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다른 오펙 산유국들이 지난주 깜짝 감산을 발표한 후 국제유가가 급등했습니다. 뉴질랜드 중앙은행은 지난주 기준이율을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인상했는데 이는 시장에서 예상했던 인상치보다 두 배나 높은 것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투자자들이 이미 경기 침체에 대한 기대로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신생 전문기업이 자금을 모으기에는 좋지 않은 타이밍이라고 말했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시장에서 자금이 빠르게 고갈되고 있고 최근 중앙은행의 기준이율 인상으로 이미 많은 회사가 직원 수를 줄이고 자금 부족이 가속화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신생 기술 전문업체 생존율이 지난 육 년 동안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경제 상황이 악화됨에 따라 더 많은 어려움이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중앙은행은 지난주 인플레이션이 하락하고 있다는 증거에 따라 기준금리를 삼 점 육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호주 중앙은행 이사회가 작년 사월 육일 이후 기준금리를 인상하지 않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호주의 연간 인플레이션은 작년 십이월에 팔 점 사 퍼센트로 정점을 찍고 올 일월에는 칠 점 사 퍼센트, 이월에는 육 점 팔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필립 로우 호주 중앙은행 총재는 작년 오월 이후 기준이율 삼 점 오 퍼센트의 영향을 충분히 관찰하기 위해 이사회가 금리 인상을 중단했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중앙은행은 성명에서 이사회는 통화정책이 시차를 두고 운영되고 있고 금리 인상의 완전한 효과가 아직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정부는 학생들에게 휴대폰 금지령이 내려지면 곧 학교에서 휴대폰을 사용할 가능성은 낮다고 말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는 학생들에게 더 이상 교실이나 운동장에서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없도록 금지했습니다. 또 오는 시월까지 뉴사우스웨일스주의 모든 공립학교에서는 모바일폰 사용이 금지됩니다. 이로써 초등학교에서 고등학교까지 사백 개 이상의 학교에 약 삼십이만 명의 학생이 학교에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크리스 민스 뉴사우스웨일스주의 신임 주지사가 도입한 이 규정은 학생들의 방해 요소를 줄이고 학습 효과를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은 올해 말에 발효되는데 그 시행 방법은 개별 학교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호주 경찰은 사상 두 번째로 큰 규모인 삼백삼십육 킬로그램의 헤로인을 압수했습니다. 이 마약은 말레이시아에서 브리즈번 항구로 보내진 선적 컨테이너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마약은 약 오백 킬로그램의 콘크리트 블록 두 개에 숨겨져 있었고 브리즈번 북쪽 브랜데일로 주소가 지정된 태양 전지판 부속품으로 표시돼 있었습니다. 이번에 압수한 헤로인의 추정 시가는 이억 육천팔백팔십만 달러로 퀸즐랜드에서 압수된 마약 중 가장 많은 양입니다. 경찰 당국은 브랜데일로 표시된 화물을 추적하면서 콘크리트 블록에 숨겨져 있는 구백육십 개의 마약 봉지를 압수했습니다. 지난주 미국에서 나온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의 뉴질랜드 청소년들이 모바일 폰으로 인해 커다란 피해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바일 폰이 나오면서 우리 모두의 생활이 바뀌었고 많은 편리한 점이 있지만 반면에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나쁜 영향이 매우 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의 뉴질랜드 청소년들은 모바일 폰으로 인해 공황 발작, 공포증 그리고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이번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특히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의 뉴질랜드 청소년 중에서 여성은 이천칠 년에 비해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이 이백오십구 퍼센트 늘어났고 남성은 백삼십일 퍼센트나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반구 최대 규모의 전자게임 센터가 시드니 중심가에 생겼습니다. 포트리스라는 이 전자게임 센터는 시드니 중심가의 센트럴 파크 몰 내에 있는데 면적은 이천 제곱미터가 넘는 규모로 한 번에 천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게임 센터는 올 첫 해에 사십만 명의 방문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게임 산업은 작년 한 해에만 사십일억 칠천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였고 호주의 팔백육십만 가구가 어떤 식으로든 온라인 게임 커뮤니티에 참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트리스는 국제대회를 위한 맞춤형 e스포츠 경기장을 포함해 프로와 아마추어, 취미 게이머 모두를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센터는 또 다양한 빈티지 아케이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노년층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